아시아나항공은 그동안 기내식을 만들 능력은 되는데 포장하고 이동하는 과정에서 손발이 안 맞았다고 해명했었죠. 하지만 적어도 한 달 전부터 제대로 공급이 안 된다는 걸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. 기내식 대란이 일어날 걸 미리 알고도 대책을 전혀 세우지 않았다는 겁니다. 김민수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.
아시아나항공 기내식 업체 변경 한 달 전인 지난달. 아시아나항공과 협력업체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기내식 업체가 바뀐 후 제대로 공급이 될지 모의 실험을 하기 위해서입니다. 결과는 낙제점. 삼만 인분의 기내식을 생산하기엔 역량이 안 된다는 겁니다. 이틀 뒤 한 차례 더 모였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. 사고가 터지기 전까지 기내식 대란을 예측하지 못했다던 설명과는 배치되는 대목입니다.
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도 약간의 문제는 있었겠죠. 예상을 했는데 이 정도일 거라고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.
특히 아시아나는 이 같은 결과에도 협력업체를 독려한 것 외에는 사실상 별다른 대책을 내놓지 못했습니다. 당장 칠월부터 기내식을 서비스하는 승무원들에게도 공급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공지도 하지 않았습니다.
가능할 수 있느냐 그런 말을 했는데 답변은 가능하다.
이번 기내식 대란은 초기의 시행착오가 아니라 예견된 사태였던 셈입니다. MBN 뉴스 김민수입니다.